술게임으로 이미지 게임을 했거든요. 5일 동안 안 씻어봤을 것 같은 사람에서 지목당했고요. 안 나가봤을 것 같은 사람 지목당했고요. 지금 집에 가고 싶어 보이는 사람 지목당했고요. <laughs> 안녕. 어떤 미친 스트리머가 지금 뱅온을 해요. 저예요. 신분증 없어서 바꿔먹은 거 부럽다고? 신분증 검사 안 하세요? 아니, 술집은 하지 않아요? 술 맛있었냐고요? 술 맛 없어요. 에이, 놀다 왔는데. 중간부터 집 가고 싶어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 왜 분내 나냐고요? 분내 나세요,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잔뜩 난다고요? 저 아무것도 안 했... 키고 싶어서 그냥 잠깐 켰어요. 그래, 인사했으니 이제 자러 가거라. <laughs> 아니, 내가 원래 오늘 집에서 11시에 출발을 했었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제가 11시에 일어났어요. 이제 방송 늦게까지 해서 그래. 아, 그리고 급하게 준비해서 택시 불러가지고 택시 타서 가면서 화장을 했거든요. 거의 도착하기 20분 전에 똥이 마려운 거예요. <laughs> 죽는 줄 알았어요. 화장 다 못했는데 똥 마려워서 화장을 못하겠는 거야. 후 하고 화장을 멈췄어. 한 고비를 넘기고 화장을 다시 끝내고 보니까 이제 50m 남았더라고요. 그때 다시 신호가 왔어. 근데 사거리 신호가 딱 걸린 거예요. 사거리라서 신호가 좀 오래 걸리거든요. 50m 남았는데 죽을 뻔했어요. 아니, 급하게 나가느라 화장실도 못 갔지. 그래서 급하게 나가느라 지갑도 안 챙겼어. 신분증이 없어. 그래, 빠꾸 먹었어. 그래, 모바일 신분증 그거 평생 안 하다가 씨, 오늘 이제 와서 했다. 그래도 술 많이 마셨어요. 저 하이볼 2잔에 소주 반병 먹었어요. 제 기준 많이 마신 겁니다. 그래도 술취가 아니라요. 가성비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복분자 하이볼 마셨거든요. 맛있더라고요. 서비스로 토스트도 받았어요. 토스트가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프렌치 토스트. 맛평가는 맛있다밖에 없나요? 맛있었어요. <laughs> 맞아요. 설탕 뿌려진 프렌치 토스트였는데요. 굉장히 달달구리하고 맛있었어요. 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천천히 마셨지. 취했냐고요? 안 취했죠. 약간, 약간, 약간 취했어. 조절 잘해.
씨발 저게 뭔데요? 취한 사람 특 안 취했다고 함. 조금 취했다 했죠? 씨발 그럼 취한 거잖아요. 가불기거네? 거하게 먹고 취해서 갤갤 웃으면서 시뻘갠 적 있냐고요? 그 정도까지는 못 마셔요. 제가 몸에서 거부를 해가지고 올라와요. 얌님 진짜 아싸인 척하는 인싸시네요. 감사합니다. 술게임으로 이미지 게임을 했거든요. 5일 동안 안 씻어봤을 것 같은 사람에서 지목당했고요. 저번 주 주말 동안 안 나가봤을 것 같은 사람 지목당했고요. 지금 집에 가고 싶어 보이는 사람 지목당했고요. <laughs> 그렇게 야금야금 술 먹어서 소주 반병 먹었어요. 팩트죠. 다 팩트였어요. 아니 화나네? 대하면 5일만 안 씻은 줄 알아? 조용히 해. 아무튼 그냥 술도 마셨는데 이제 그냥 자기 전에 보고 싶어서 켰다. 그래, 우릴 보고 싶었구나. <laughs> 카페요? 아, 친구요. 제 친구. 비틱질하던데 얘. 드얌님 물컵 같이 썼어요. 부럽죠? 이거 내 옆에서 글 올렸어. 내가 사진 찍고 있으니까 나도 따라 찍을래 하더니 따라 찍었어. 그러고는 내 물컵 지 물컵인 줄 알고 쓰다가 이거 내 건데 하니까 어때? 이러고 여기서 비틱질함. 내 사진 올렸던데. 그래서 V 해줬어요. 아니요, 다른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기빨렸어. 밖에 오래 못 있겠더라. 난 이게 컨셉인 줄 알았어. 힘들어. 집이 너무 좋아. 취했다고요? 지금은 다 깬 상태입니다. 그냥 술에 취한 게 아니라 잠에 취하신 겁니다. 말투가 더 눅눅해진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월요일이잖아. 월요일인데 일찍 켜도 보려나? 별로 안 볼 것 같은데. 개백수가 조수로 보여? <laughs> 개백수세요? 대충 이야기하다가 가야죠. 너네 봤으니 됐다. 난 안 됐는데? <laughs> 더 해야겠어. <laughs> 술 향만 맡으셨나봐요, 대장님. 저 많이 마셨다니까요. 근데 아무래도 말이에요. 소주는 참 못 마시겠어요. 소주는 손소독제에 물 타는 거라던 말이 있던데 진짜 그런 맛인가요? 비슷한 편이죠. 손소독제를 먹어본 적이 없긴 해. 어우, 난 소주 단지 모르겠어. 그냥 존나 쓰기만 한데 씨발 뭐가 달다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존나 맛없어. 복분자 하이볼이랑 파인애플 하이볼을 마셨거든요. 그거는 술 맛이 하나도 안 나서 참 좋았어요. 그건 음료수예요. 그거 마시고 운전해보시던가. 그거 마시고 운전해보시던가. 내가 그 말 듣고 운전하면 내 탓이라고. 왜 내 탓해? 니네가 술 아니라며.
난 운전면허 없어. 면허 언제 따? 면허 따고 싶다. 아니야, 별로 안 따고 싶은 것 같기도 하고 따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자꾸 누나라고 부르지 마라. 죽탱이 날린다. 이 주먹 보여? 시발. <laughs> 칼 탔다 이러고 있네 세상에나. 어쩌면 좋아. 자러 가겠습니다. 그냥. 그래, 잘 자. 안 오면 죽을 거야. 어? 안 오면 죽일 수 있는 건가요? 끝까지 살아남아서 방송 볼게. 내 손으로 죽여야 되네 그러면. 네, 그래. 잘 자고 좋은 꿈 꾸고 행복하렴.